맞춰 가고 있어.
왜?
어, 오늘은 유아숲을 가니까 삼십 분까지 꼭 오라고 하셨거든.
응? 근데 지금이 몇 시인데?
이십삼 분인가 이십사 분. 거의, 거의 맞게 가고 있어.
그러면, 그러면 내가 삼십 분에 도착하나?
그치? 거의 맞게 가고 있어.
만약에 삼십 분보다 더 빨리 오면은?
어, 빨리 오면은, 어, 약속을 잘 지킨 거지? 삼십 분 넘어가면 안 되지?
그러면 이미 견학이 가 있으니까?
음, 그렇지?
그래서 어떤 박수찬이라는 친구가 기린반인데 토끼반으로 왔다?
어. 왜?
견학 가서 친구들이 아무도 없고 토끼반도 견학 가서 아무도 없어서 그래서 또 이 층이랑 가까운 토끼반에 왔다?
늦게, 아, 아, 어. 아, 그러니까 야, 제때 시간, 약속된 시간에 안 왔나 보다. 그치? 못 왔나 보다.
근데 왜 샛별반에는 이 층에 있는데 왜 안 갔는지 알아?
왜?
일곱 살 반이거든. 삼 층에 또 새로운 반이 생겨서 샛별반이 이 층으로 내려온 거야.
아, 아, 어, 삼 층에 무슨 새로운 반이 생겼는데?
진달래반.
진달래 반? 거기도 칠 세 반이야?
응.
그렇구나. 그러니까 우리 성현이는 오늘 유아숲 가야 되니까 늦으면 안 되니까 우리 얼른 부지런히 갑시다.
근데 이미 도착했는데.
응. 아빠한테 인사.
안녕.
응.